안녕하세요. 추석에 할 거 없으니까 계좌 공개합니다. 여기 손익이 있고요. 헬릭스미스는 최근에 좀 좋은 모습 보여줘서 호가창이나 차트에 띄워놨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마이크를 바꿨는데 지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방송국 같네요. 그리고 음향기에 대한 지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콘덴서 마이크로 바꿨는데 마이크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다가 어제는 못 쓰고 저녁 급하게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캐논 케이블을 주문해서 오늘 아침에 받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좋은 음질로 영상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사실 제 영상 음질이 신경이 그동안 쓰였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오랜만에 또 이제 계좌 공개인데요. 올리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제 영상에 대한 신뢰도를 제 계좌가 증명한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계좌 공개는 이벤트 같이 재미있는 컨텐츠 중 하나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계좌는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고 실제로 눈앞에서 보지 않는 이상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하는 사람과 대화를 통해 그 사람이 진짜로 돈을 벌고 있는지 아닌지 파악하는 것에 더욱 중점을 둡니다. 대화 몇 마디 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계좌를 보게 된다면은 내가 생각했던 게 맞구나 정도로 받아들이지 계좌 자체를 진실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식을 처음 접하시거나 이제 공부해 나가는 단계의 투자자들에게는 계좌가 곧 실력이라는 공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카페에도 제 계좌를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계좌를 안 까는 것보다 공개하는 것이 좀 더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그래서 저의 주식 영상들의 신뢰성을 부여하고자 간헐적이나마 계좌 공개를 의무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꾸준히 벌고 있어야지 구독자분들이 신뢰하고 제 영상을 계속 보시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계좌 공개의 의미를 최근에 이해하게 되었다는 이유 하나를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생각나서 그냥 말씀을 드리는데, 계좌는 포토샵으로 조작한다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보다 더 세련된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합법이고 눈앞에서 증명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만약 이 방법들을 모르셨다면은 바보처럼 계좌만 믿고 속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계좌가 전부가 아닙니다. 언제 한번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그럼 지금 너 계좌도 가짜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 믿으셔도 안 믿으셔도 저는 별로 상관을 안 합니다. 저는 주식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접근하는 사람이고 남들이 믿든 말든 제 계좌가 플러스 되는 게 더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금액이 컸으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소액이라 아마 더 믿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가 소액으로 계좌를 조작을 하나요? 그리고 이제 주식 잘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하는 거를 이제 들어보면은 제가 어느 단계인지 아실 겁니다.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계좌를 안 봐도 말하는 것만 봐도 이제 어느 정도 알 수 있고요. 이제 두 번째는 제가 훈수 두면서 제 계좌 손실인 것 같다고 말씀하신 분 때문입니다. 여기 보이듯이 이제 손실 아니고요. 여기 보이죠? 가끔씩 제 영상 댓글에 저를 가르치려는 사람들이 북한 미사일 발사하듯이 잊을만 하면 나타납니다. 물론 저는 처음에는 겸손하게 가르침을 받으려고 하는데요. 문제는 가르쳐 주지는 않고 내 분석이 틀렸느니 잘 모르느니 그러는 겁니다. 저는 제가 뭐가 틀렸는지 언급을 하고 훈수 두시면 아무 말 안 합니다. 오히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런데 이런 훈수의 공통점은 특정 종목으로 큰 수익을 받던가 시장이 좋을 때 나타납니다. 최근에 상승장이니까 계좌가 살아나서 그러신지 아니면 무엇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하락장에는 모두가 겸손해지지만 상승장에는 계좌가 살아나서 그런지 간혹 자의식 과잉이 되신 분들이 많아집니다. 화난 건 아니고 오히려 귀엽기는 한데 훈수 두실 거면은 합당한 가르침을 주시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계좌도 공개하고요. 그래서 저는 비판에 대해서는 전혀 악감정 같은 거 없고 오히려 고마운 마음을 가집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중에 틀린 부분이 있거나 잘못 알고 있는 부분, 그리고 좀 더 개선할 수 있는 부분, 가르쳐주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 가르쳐주고 하는 것만 안 했으면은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제 계좌 공개 두 가지 이유를 말씀드렸는데요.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하겠죠. 저의 영상에도 그 신뢰도를 아무래도 제 계좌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제가 이해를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는 계좌 브리핑 잠깐 하고 스윙 종목 제가 매매했던 게 하나 있는데 그거 브리핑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계좌를 이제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별 승률이 대략 이제 한 달은 20일 거래잖아요. 그래서 20거래일 중에 18일은 승, 2일은 패입니다. 그리고 손익비도 수익이 한 3대1로 더 많고요. 그래서 하지만 이제 최근에는 이제 조금 패가 늘었습니다. 왜냐하면 계좌를 한 단계 더 키우려고 이제 리스크를 지고 베팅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론적으로, 통계적으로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지만 인생은 짧으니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보려고 합니다. 투자금은 전에 2만원 벌던 때랑 똑같다는 사실 아신다면 놀라시겠네요. 대략 한 3배에서 5배 정도 수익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 날날 다 무슨 일들이 있었냐 하면은 조금 전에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고 최근 거만 좀 기억이 나는데 9월 9일 날 벌고 9월 10일 날도 사실 이날 한 5만원 정도 수익이 났었어요. 그 수익이 났었는데 제가 이제 좀 욕심을 부리다가 제가 이길 수 없는 흐름이었는데도 시장에서 좀 무리를 부리다가 10만원을 날렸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찍혀버렸고요. 그러니까 다 벌어놓고 그것들을 까먹다 보니까 또 화도 나고 다시 복구하고 싶고 그런 생각에 또 무리해서 하다가 잃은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에는 또 어떻게 시장이 또 상승을 해서 수익을 봤습니다. 9월 11일은 시장이 반등하는 날이라는 거, 시장 지수가 반등하는 날이라는 거를 어느 정도 이제 눈치를 챘기 때문에 가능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스윙하려고 했던 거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전에 매매 영상, 매매를 하겠다라고 한 대략 2주 전에 올렸던 내용이죠. 매수하겠다는 날이랑 매도하겠다는 날도 전부 다 밝혔습니다. 그래서 추석 관련해서 한번 이제 베팅을 해본 건데, 9월 6일 날 제가 매수를 해서 9월 10일 날 팔았습니다. 수익률 진짜 조금 나왔고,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실패라기보다는 그냥 쌤쌤친 그냥 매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수익률이 조금 작고요. 그래서 이제 매매는 끝나고 나서 복귀를 한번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왜 수익이 잘 안 났을까 하면은 이제 사드 이후에 화장품은 조금 이제 시장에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죠. 중국과 사이가 조금 안 좋아지니까. 최근에는 이제 미중 무역 전쟁이 있어서 그 영향으로 인해 중국의 이제 구매력이 좀 약화된 게 영향을 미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화장품을.
조금 구입하기에는 중국도 이제 경제적으로도 좀 불안한 정세가 이어지고 있으니까 그런 게 아닐까. 그래서 제가 매매하기 전에는 이 부분을 고려하지를 못했었는데요. 단순히 그냥 패턴만 보고 매매를 했었고요. 다음번에는 이런 것도 이제 고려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간이 되면 제 단타 하는 것도 영상 찍어서 그것도 매매 복귀 같이 영상으로 하고 싶은데요. 그것도 아마 한 몇 달 있으면은 할 수 있을 것 같고, 스윙도 제가 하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끝나고 나서 다 이제 브리핑 한 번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식에 대해서 이렇게 다 투명하게 공개를 하느냐 궁금하신 분도 있을 텐데, 그것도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